노벨상 이후에만 한강 작품 백만 부 눈앞, 배송은 내달 초쯤 보시죠. 노벨문학상 수상 직후부터 십사일 낮 일, 이 시까지 한강 작가의 작품 판매량이 전국적으로 팔십오만 부가량에 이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대로라면 주중 백만 부를 돌파하는 진기록이 예상됩니다. 한강 작품 외 도서의 판매량은 급감했습니다. 열풍이네요. 네. 국내 삼 대 서점의 십사일 오후 집계를 보면 예스이십사를 통해 삼십삼만 부, 교보문고를 통해 삼십일만 삼천 부, 알라딘을 통해 이십만 부가 판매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날 알라딘이 빠진 집계로 오십만 부를 넘어선 바 있습니다. 유통 플랫폼인 쿠, 쿠팡을 통해 판매된 작품까지 치면 백만 부에 이미 근접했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쿠팡에서 가령 장편 단행본 작별하지 않는다를 주문할 경우 다음 달 초나 받아볼 수 있습니다. 판매 급증을 이유로 한 배송 지연 연락도 흔합니다. 쿠팡은 이날 한겨레 개별, 개별 제품에 대한 판매 수치를 따로 공개하지는 않는다 이렇게 밝혀왔네요. 어, 엄청난 열풍인데 세 곳 서점 모두 장편소설 소년이 온다, 예, 소년이 온다가 판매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예스이십사와 교보문고에선 이어 장편소설 채식주의자와 작별하지 않는다 순으로 구매 중입니다. 알라딘에선 작별하지 않는다가 두 번째로 많이 판매되고 있다고 하네요. 연령대별 판매 현황을 분석한 예스이십사 자료를 보면 종이책 구매 독자 중 사십 대가 삼십사 점 육 퍼센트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했습니다. 오십 대 삼십일 점 이 퍼센트, 삼십 대 십오 점 일 퍼센트, 육십 대 이상 십일 점 육 퍼센트로 뒤를 잇고 있습니다. 전자책은 삼십 대가 삼십이 점 육 퍼센트, 사십 대가 이십사 점 삼 퍼센트, 오십 대가 십구 점 이 퍼센트, 이십 대가 십사 점 구 퍼센트 순이네요. 알라딘 관계자는 이날 한겨레 이전에 거의 나가지 않았던 한겨, 한강의 소설집은 물론 한 달에 일, 이 부 나갔던 작가의 동화책도 판매가 크게 늘었다. 거의 죽었던 작품들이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부친인 한승원 작가의 작품도 판매량이 급증했습니다. 예스이십사는 어, 십, 십삼 일 동기간 대비 한승원 작가의 도서 판매가 오십사 배 증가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오십사 배. 어, 대단하네요. 교보문고도 한승원 작가의 작품 판매가 십, 십이 일 사흘간 이전 동기간 대비 백십 배 상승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문학출판계는 한강 효과가 수상 작가에 대한 관심과 축하의 마음이 담긴 이른바 허니문 기간을 지나 문학출판계 전반으로 확산될, 확산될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취재 이민택 기자였습니다. 네, 한승원 원작 아제아제 바라아제 십사일 밤 고화질로 만난다 보시죠. 예, 아제아제 바라아제 영화인데요. 노벨문학상 수상작가 한강의 아버지로 함께 화제의, 주-, 화제의 중심에 선 소설가 한승원의 작품을 원작으로 한 영화 아제아제 바라아제가 십사일 밤 온라인에서 상영됩니다. 한국영상자료원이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 한국고전영화, 어, 이 채널에서 볼 수 있네요. 어, 오늘 밤 열 시, 어, 포케이 고화질로 디지털 리마스터링된 작품을 처음 공개합니다. 유튜브 공개 버전은 업로드를 위해, 어, 에프에이치디급으로 추출한 버전입니다.
김홍준, 김홍준 한국영상자료원장은 이날 한겨레에 한국영상자료원이 한국 고전 영화를 디지털 복원해 매달 한 편씩 공개하는 사업의 일환으로 십일 일 영, 상영이 예정됐던 아제아제 바라아제를 한, 한강 작가의 수상을 기념해 한 달 앞당겨 상영하게 됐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 고전 영화는 십, 이천십일 년 개설된 한국영상자료원의 공식 영화 상영 유튜브 채널로 천구백사십 년대부터 천구백구십 년대까지 한국 영화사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 차지하는 영상자료원 보유 필름들을 디지털로 복원해 공개하는 사이트입니다. 지금까지 이백삼십여 편 이상이 올라와 한국뿐 아니라 전 세계 한국 영화 팬들이 볼 수 있도록 했으며 구독자가 구십일만, 어, 굉장히 많네요. 구십일만 오천 명. 모든 작품에 영어 자막이 달려있어 국외 한국 영화 팬들과 교육기관에서도 활용도가 높은 채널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아제아제 바라아제는 임권택 감독이 연출하고 강수연 배우가 주연했다. 이거는 많이 알려졌는데 한승원 작가 관련된 이야기는 그렇게 많이 알려져 있지는 않았었죠, 사실은. 예. 팔십구 년 삼월에 개봉했으며 어, 강수연이 당시 권위 있던 모스크바 영화제에서 여우주연상을 받은 바 있습니다. 네. 음. 한강 작가와 한승원 작가에 대한 관심이 커진 지금, 어, 마침 디지털 복원 작업도 끝나서 많은 분들께 좋은 한국 고전 영화를 볼 기회를 제공하게 돼 보람을 느낀다, 이렇게 김홍준 원장이 말했네요. 어, 이게 참 그 운때가 정확히 딱 맞아떨어진 그런 작품인 것 같습니다. 기, 어, 취재 김은형 선임 기자였습니다. 한강 택시에서 눈물, 악동 뮤지션 그 노래 차트 역주행 보시죠. 네, 이 한강 작가 그 노벨상 수상 이후로 관련된 것들이 전부 다 지금 그 뭐 역주행하고 열풍이고 좀 이런 상황인데, 음, 보시죠. 어, 한강 작가가 과거에 듣고 눈물을 흘렸다고 언급한 노래가 음원 차트를 역주행하며 이른바 한강 효과를 톡톡히 누리고 있습니다. 십사 일 국내 여러 음원 플랫폼, 플랫폼을 보면 악동 뮤지션이 이천십구 년에 내놓은 노래 어떻게 이별까지 사랑하겠어, 널 사랑하는 거지의 음원 순위가 역주행 중입니다. 예, 노래 제목이 굉장히 독특한데 이 노래는 이날 오전 아홉 시 기준 멜론 실시간 음원 차트 십이 위, 유튜브 뮤직 한국 인기곡 사십구 위, 진, 지니뮤직 실시간 차트 십칠 위 등에 올라와 있습니다. 발표된 지 오 년이 넘은 노래가 음원 차트에 재진입한 배경에는 한강 작가가 있습니다. 한강 작가가 해당 노래 속 가사를 듣고 눈물을 흘렸다고 언급한 유튜브 영상이 뒤늦게 화제를 모으면서 노래도 덩달아 입소문을 타고 있는 것입니다. 한강 작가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출판사 문학동네 유튜브 채널에 출연해 그해 출간한 소설 작별하지 않는다 이걸 쓰면서 곁을 지켜준 노래라며 육동, 아, 악동 뮤지션의 노래를 소개했습니다. 그는 작별하지 않는다의 초고를 다 쓰고서 택시를 탔는데 이 노래가 나오고 있었다. 아는 노래고 유명한 노래지 하고 듣는데 갑자기 마지막 부분에 가사가 전혀 다른 의미로 다가오면서 나도 모르게 눈물을 흘렸던 기억이 있다. 이렇게 말을 했었죠.
한강 작가가 말한 노래 속 가사는 어떻게 내가 어떻게 내가 어떻게 너를 이후에 우리 바다처럼 깊은 사랑이 다 마를 때까지 기다리는 게 이별일 텐데로, 그는 바다가 마르는 게 다 불가능한데 그런 이미지가 떠오르면서 갑자기 사연 있는 사람처럼 택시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던 기억이 있다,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악동 뮤지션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 올라온 이 노래 뮤직, 뮤직비디오 영상에는 한강 작가 영상을 보고 노래를 들은 누리꾼들의 댓글이 잇따라 달리고 있습니다. 누-, 누리꾼들은 가사가 시적이고 아름답다, 한국인과 한글이 만나, 어, 이렇게 아름다운 노래가 탄생했다 등의 호평을 남기고 있습니다. 취재 심우삼 기자였습니다.